자, GSL 여명에서 펼쳐지고 있는 Crisis 클랜 대 UP 클랜의 두 번째 경기. 테란 대 테란전. 자, 먼저 7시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현재 1승 중인 UP 클랜의 MoDeLT 선수. 이어서 1시 진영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테란 Crisis 클랜의 람보르기니 선수. 요즘 여명이 굉장히 각광받고 있죠. 광물 부스터. 마스터 리거들만 한다는 광물 부스터. 광물 부스터를 하면은 조금 차이가 나긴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미묘하게나마 자원 수급량에서 조금 차이가 나요. 조금씩, 아주 조금씩. 일단 아직까지 병영 올라가는 타이밍은 똑같고요. 일단 병영을 숨겨지었죠. 그러니까 테란들이 이런 걸 잘해야 돼요. 심리전이라고. <clears throat> 심리전을 잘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일단 정제소로 올라가는 타이밍까지 똑같습니다. 하지만 병영의 위치가 차이가 날 뿐이지, 이렇게 되면은 분홍색 테란 선수가 조금 더 공격적인 성향을 띠면서 시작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그거죠. 16, 그러니까 건설 로봇을 15에 바로 변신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16까지 해놓고 함으로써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16까지 찍어놓고서 궤도사령부로 변하는 겁니다. 별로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는다고 하네요. 테란분들 입장에선. 일단 사신 기술실 달리는 타이밍이 조금 엇갈렸는데 여기도 사신 이렇게 되면은 빌드는 같은데 서로 사신 더블을 준비하고 나왔는데 일단 자기 자신이 사신 타이밍이 조금 빠른 것을 눈치채고 일단 한번 나가봅니다. 아, 이러면은 사신 더블이라고 할지라도 조금 차이가 나죠? 왜냐면은 분홍색 테란 선수는 바로 여기 앞마당에다가 지었기 때문에 조금 더 활성화시키는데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일단 벙커 짓자마자 회수했죠? 이럴거면 벙커 왜 지었죠? 그냥 취소해도 75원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일단 사신 대 사신 싸움은 람보르기니 선수가 이겼네요. 이러면서 병영을 3개까지 늘려주는 MoDeLT 선수. 똑같이 병영 3개까지 늘려주는 람보르기니 선수. 자, 여기서 기술실에서 찍는 것도 이제 엇갈렸죠? 분홍색 테란은 전투방패, 람보르기니 선수, 빨간색 테란은 전투자극제. 이러면은 이제 공수가 이제 확실히 정해졌죠? 이 전투, 그러니까 선 전투자극제나 선 방패나 그것도 조금씩의 그 인식 차이가 있는데, 전투방패를 먼저 찍을 경우에는 해병이 똑같은 숫자면은 조금 더 체력이 많기 때문에 덜 죽어요. 그래서 전투자극제. 전판에는 방패도 안 찍고 저그를 잡아내더니 일단 선 전투방패. 이러면서 군수공장. 1병영 기술실에서 람보르기니 선수가 방패 업그레이드를 안 하네요. 지금 보시면 이제 조금 자원 수급량이 차이가 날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막 람보르기니 선수가 앞마당을 돌리는데 건설 로봇의 숫자도 조금 차이가 나고요. 이러면서 우주공항. 아직까지 빌드는 똑같은데 차이점이 있다면은 방패가 된 것과 안 된 것의 차이입니다. 긴장해서 그런가? 방패를 안 찍어주네요? 방패를 이제 막 찍었는데, 이러면서 공학연구소 2개에서 2개 업그레이드를 한꺼번에 하는 거.
이러면은 싸움에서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왜냐면 방업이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도 조금 싸움의 영향에 받기 때문에 아직까지 서로 빌드는 똑같아요. 이러면서 중앙 쪽에 파괴 가능한 잔해를 부숨으로써 조금 더 공격에 대한 루트를 뭐라 그래야 돼? 만들고 있죠. 일단 서로 빌드는 같아요. 땡해병 러쉬. 이러면서 병영을 늘려주고요. 일단 서로 땡해병 러쉬는 같은데 질적으로 좀 이따가 차이가 납니다. 왜냐면은 분홍색 테란 같은 경우에는 공업과 동시에 방업을 눌려줬기 때문에 일단 방패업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일단 만나고 전투자극제 먹고 달려들면은 이렇게 되면은 분홍색 테란 선수가 방패업이 돼있지만 전투자극제가 조금 더 공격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분홍색 테란이 조금 손해를 봤어요. 방패업이 된 상태에서 전투자극제를 먹고 달렸으면은 분홍색 테란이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일단 심리적인 압박이 작용합니다, 서로. 왜냐면은 땡해병 러쉬 테테전 같은 경우에는 해병 숫자가 한번 밀리면은 좀 골치가 아픕니다. 같은 병영에서 같은 숫자로 뽑아내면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1, 2업 기다리고 했으면은 달라졌을 텐데 일단 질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02업까지. 일단 의료선 숫자가 조금 더 많지만 같이 부수고 있죠. 그렇죠. 이렇게 병영 늘려줘야죠. 서로 땡해병 러쉬 싸움인 걸 알기 때문에 탱크인데 이건 뭐죠? 공성기술 하마터면 임즈모드 할 뻔했어. 임즈모드. 한타 싸움에서 뭐야 왜 이게 변신이 안 돼? 하고서 깜짝 놀라서 지고 나서 이제 울 뻔한. 일단 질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방일업 의료선 숫자까지 차이가 나지만 탱크의 힘과 함께 일단 같이 일부 병력이 탱크를 때리느라고 해병 숫자를 줄이지 못해줘가지고 밀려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람보르기니 선수가 굉장히 좋죠. 일단 의료선으로 한번 빈틈을 만들러 갑니다.
두 번째 멀티. 이렇게 되면은 분홍색 테란 선수가 의료선으로 몇 곳을 찔러서라도 허점을 만들어내야 돼요. 해병 숫자에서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에이? 안 나네. 이쪽은 해병 탱크를 이제 자리를 잡았고요. 여기는 그냥 only 땡해병 러쉬. 업그레이드 차이와 함께 땡해병 러쉬. 나 탱크의 존재를 알았으면 일단 조금 피곤해지죠. 이렇게 되면은 분홍색 테란 선수가 잘 생각해야 돼요. 여기서 병영을 추가하면서 기술실을 따라서 해병 불검으로 해가지고 bionic을 나가든지, 지금 군수공장 테크로 가기에는 살짝 늦은 감이 있죠. 일단 본진에 떨어지는 해병, 건설로봇 피해 조금 입습니다. 키가 뭐야? 11기나 잡혔어요. 11기. 이렇게 되면서 보급고를 날려주는 일단 한편 막히는데, 뭐 이 정도 숫자는 지게로봇의 힘으로 밀어낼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만 썩 기분은 좋지 않죠. 이거 해병 한 기 잡자고 이만큼 전투자극제를 쓴 것도 살짝 낭비고요. 해병 탱크 조합상으로는 람보르기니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데, 일단 인구수 차이에서는 MoDeLT 선수가 좀 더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탱크가 모이기 전에 맞바꿔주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의료선 드랍으로 여기저기 피해를 줘야 돼요. 어우, 지게로봇. 프로토스와 저그 유저들이 싫어하는 게 이거죠. 왜 테란들은 마나가 모여도 쓸데가 있느냐, 이런 걸 싫어하죠. 특히나 일반 광물에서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앞에 달려듭니다. 탱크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의료선에 태운 해병들이 살짝 손해를 보면서 여기는 탱크를 모두 잡아내고요. 의료선까지 잡아냅니다. 이렇게 되면은 뒤늦게 나와보지만 적정 숫자에서 2등만 보고 빠집니다. 해병 탱크가 무서운 점이 그러니까 앞에서 몸빵하는 해병도 많은데 뒤에 딱 탱크가 변신하는 순간 모든 공격이 해병에 쏟아부어지면서 해병이 녹아나는데, 해병 숫자를 어느 정도 줄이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러면서 세 번째 멀티를 돌릴 만한 시간을 벌었고요. 일단 활성화가 늦죠?
일단 두 선수 다 건설 로봇을 잘 안 뽑는 건 대단하네요. 03업 방 2업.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해병 탱크를 쓰는 테란도 <clears throat> 조심해야 될 점이 업그레이드 숫자와 해병 숫자를 상대방에게 적절하게 맞춰서 나가야지, 해병 적은데 뭐 탱크 많다고 뭐 이러면은 그냥 산개컨으로 그냥 집니다. 일단 앞마당에 있는 건설 로봇들이 약간 양 선수한테 아쉬운 점이 일단 건설 로봇이 적죠. 자, 이제 여기서 한번 봅니다. 양을 돌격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렇게 나와있는 해병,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건 좀 아쉽죠? 일단은 탱크가 돼있기 때문에, 아, 그냥 그런 거 없다, 그냥 업그레이드 차이로 밀어버리겠다, 이렇게 하면서 산개. 이렇게 되면서 점점 탱크의 숫자가 줄어나가는 람보르기니 선수. 아, 이렇게 되면 모든 탱크가 정리되면서 이제 앞으로 나오는 해병들이나 탱크가 질적으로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일단 건설 로봇을 커트를 해줍니다. 하지만 저축되어 있는 자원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손해를 본 건 아니고요. 그러면서 MoDeLT 선수도 탱크까지 준비를 합니다. 끝내기죠. 아, 이거 궤도 사령부도 터지면 람보르기니 선수 답이 없어요. 아, 여기서는 그냥 지게로봇만 몇 번 떨구고 그냥 일단 지켜냅니다. 한번. 탱크. 의료선이 없다는 게 크죠. 해병이 많이 몰려오면 뭐합니까? 의료선이 없는데. 일단 한번 궤도사령부를 지켜냅니다. 여기 이거 오자마자 바로 이거 여기다 그냥 두면 터져요. 해병 탱크를 찍었으면은 이 차량 무기 업그레이드를 찍어줘야 되는데 그냥 탱크만 뽑아내고 있지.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질적으로 좋은 MoDeLT 선수가 해병의 숫자로 그냥 찍어 누르는 상황이 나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있는 병영들이 다 반응로 달고 그냥 해병 찍어 제끼면은 한 번에 10개씩 튀어나옵니다. 335대 해병들이 상상도 하기 싫은 일이 벌어집니다.
잘 안 죽죠? 건설 로봇이 때려도 체력이 30밖에 안 깎여요. 자, 일단 두 번째 멀티를 이제 처리하러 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해병이 질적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멀티는 지킬 수가 없고요. 해체! 이렇게 되면은 업그레이드의 힘이 이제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이제 뒤늦게 02업을 따라가고 있는데 상대방은 335업이에요. 335업. 일단 두 번째 멀티에 가서 피해를 주는 건 좋죠. 하지만 재빠른 반응. 이렇게 해서 손쉽게 견제를 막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모든 걸 들고 람보르기니 선수가 한번 나갑니다. 왜냐면은 람보르기니 선수는 두 번째 멀티도 날아갔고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해병의 숫자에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49기 대 72기. 이런 병영, 그러니까 태태전 싸움에서 땡해병 러쉬를 할 거면은 중앙라인에서 한번 붙습니다. 자, 탱크 먼저 변신했고요. 아! 똑같이 혜택 싸움이기 때문에 혜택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해병의 업그레이드 차이에서 업그레이드가 훨씬 잘 돼있는 분홍색 테란이 모든 병력을 잡아내면서 람보르기니 선수 GG.